네, 강프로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보겠습니다. 자, ABL바이오가 4월달 들어서 거의 한 100% 정도 상승을 했죠. 100% 이상 상승폭을 키웠는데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랩바디 B. 자, 알테오젠에 이어서 조단위 수출 계약을 성공을 시켰는데 에이비엘바이오 측에서 보더라도 두 번째 조단위 계약이 나온 겁니다. 자, 금액적으로 보면 앞으로 상업화, 그쵸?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하고 계속해서 비교를 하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실제 4조 원 후반대 4조 7천억에서 8천억 정도 될 겁니다. 총 계약 규모가. 이쪽에 상용화 단계를 거친 이후의 상황까지 다 고려된 금액이 이래요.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상용화 단계가 다 끝났습니다. 이미 키트루다 SC 그리고 사용된 건 여기서 ALT-B4죠. 알테오젠을 아시는 분들 그리고 ABL바이오를 거래하시는 분들은 알테오젠을 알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ALT-B4에 대한 가치가 5조 원에 가깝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번에 내용은 달라요. 내용은 다른데 ABL바이오의 그랩바디 B, GSK와의 4조 1천억 원 정도의 계약건, 두 번째로 계약 규모가 큰 겁니다. 자, 그 전에 계약 규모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그 상황을 보면 이래요. 이런 상황이다. 그쵸? 다 합치더라도 사노피 1조 한 3천억 정도, 이 정도가 최대 계약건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나온 것도 22년 1월 달이에요. 이쪽은 우리가 뭘 볼 수 있느냐? ADC 쪽입니다. ADC 이중항체 쪽. 자, 그러면 이중항체 ADC 쪽의 대장이 지금 어디예요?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식에 대한 주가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최근에 미국에서 관세 관련돼서 계속해서 시장을 압박하고 있어요. 시장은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는 고집을 꺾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별로 카드가 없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고집을 꺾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 미증시가 20% 이상, 거의 한 30% 정도. 실제 그 상황을 보여드리면 어떻습니까? 고가부터 저가까지 제가 그냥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아무리 그래도 ABL 바이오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시장이 안정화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보세요. ABL 바이오에 대한 상승 구간이 나오는 시점에 그리고 신고가를 만드는 시점에 나스닥의 주가는 어떻게 됐었느냐? 박살이 나 있었다. 그러면 나스닥이 이렇게 박살나는 상황 속에서도 한국 시장은 어떻게 되어 있었느냐? 똑같이 박살이 났다. 물론 미국 시장이 더 많이 빠졌습니다. 미국 시장은 높은 구간에서 떨어진 거고 한국 시장은 원래부터 상황이 좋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한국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 상황, 24년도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지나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됐습니까? ABL 바이오는 계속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 왔었습니다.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트럼프 당선 이전까지 리가켐 바이오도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 왔었고요. 똑같이 ABL 바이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론 하락하는 구간도 발생을 했었지만 이때도 추세는 유지하고 있었다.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건 장기 이평선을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면 시장이 종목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부분입니까? 시장이 계속 빠져 종목도 빠집니다. 하지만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지 없는지, 시장은 추세가 박살나잖아요. 다시 올라옵니다. 왜 그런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너무 광범위하게 이야기를 드려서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고가부터 여기 26% 떨어진 이 구간, 나스닥이 한 30% 정도 떨어졌다? 이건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수 있는 위험까지 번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어떤 부분을 반영했다? 미국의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다. 왜? 관세 때문에. 관세는 뭐? 인플레이션 유발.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뭐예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 그리고 그 떨어지는 부분이 달러 인덱스를 보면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달러 인덱스가 트럼프 취임 이후에 10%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뭐라 그래요? 달러 가치는 폭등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트럼프 스케줄을 한번 보자고요. 제가 ABL 바이오 얘기하면서 너무 크게 얘기를 드리는 것 같은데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트럼프는 올해 안에 모든 걸 다 끝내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년 중간선거에서 집니다. 중간선거 한국으로 따지면 총선이거든요. 근데 그 총선에 대한 부분, 즉 미국에서 국회의원을 뽑는 거, 의회 의원을 뽑는 것들 2년마다 진행이 됩니다. 내년이 되면 이제 26년도가 되잖아요. 공화당이 지금 이 상태로 가잖아요. 여기서 뭔가 해결책을 못 찾아낸다, 주가 반등 못 시킨다 이러면 공화당은 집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지금 정책 동력 모든 걸 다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1기 때도 똑같은 일이 발생했거든요. 똑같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는 관세가 맞다고 생각하고 시장은 아니라고 얘기하는데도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진행을 하는 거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오래 못 끝낸다 그러면 1기 때하고 똑같아진다. 그쵸? 그러면 미국 시장의 하락 구간은 이제 끝났다. 만약에 실제 경기 침체가 와서 나스닥 기준에서 이 저가를 이탈하는 상황이 나온다. 이제는 연준에서 들어옵니다. 왜? 채권이 박살이 나기 때문에 채권이 박살나는 상황이 있으면 금융 시스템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 국채가 신뢰를 잃는다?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은 미 국채에 대한 신뢰에 대한 문제를 계속 시장은 경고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최악의 상황은 지났다고 보는 게 맞아요. 경기 침체가 오면 연준이 바로 투입이 될 거니까. 물론 변동성은 커지겠죠. 근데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ABL 바이오 어떻게 됐어요? 장기 이평선을 지켜왔다. 미증시가 30% 정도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딱 한 가지만 보자. 선반영되고 있다. 모든 주식은. 리가켐바이오 마찬가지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든 기업들 모두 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거죠. ABL 바이오에서 앞으로 뭐 추가적인 계약건, 그랩바디 B가 ALT-B4와 단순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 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GSK에서 대략 한 4조 1천억 원, 달러로 25억 달러 규모의 기술 수출 계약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확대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였죠. 그리고 조단위 기술 수출 계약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상용화 단계까지 갈 수 있다는 걸 알테오젠에서 먼저 길을 내줬습니다. 그랬을 때 알테오젠의 주가는 지금 어때요? 가격으로는 40만 원, 시가총액 기준에서 봤을 때는 20조 원을 넘나듭니다. 그럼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의 반만 가더라도 어디까지 올라가요? 시가총액 지금 3조니까 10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알테오젠의 이 앞으로의 알테오젠은 머크와 로열티 계약까지 맺었거든요. 이것까지 본다면, 그리고 이게 에이비엘바이오도 한번 계약을 어떻게 하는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로열티 계약까지 공략하고 법령적인 부분이 확인이 된다면 valuation이라 그러죠. 에이비엘바이오를 포함해서 한국 시장의 바이오 기업들의 valuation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10조 이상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리가켐바이오 지워버리고 알테오젠 기준에서 보면 시가총액이 지금 제가 그냥 딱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21조 정도 됩니다. 이런 21조의 이 시가총액을 봤을 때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이걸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알테오젠 시가총액이 20조다. 근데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연간 1조 원 정도 되면 여기서 성장주들의 평균 PER 30조 잡고 어떻게 돼요? 대략 30조 정도, 지금보다 50% 정도 올라가는 상황. 그럼 40만 원 잡고 50% 올라가면 60만 원까지는 그냥 올라갈 수 있다. 성장주들 평균 PER. 이런 상황이 나오려면 미국 시장의 안정화. 왜? 세계적인 평균 PER 자체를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거든요. 이러려면 관세 관련된 내용이 끝나야 돼요. 그러면 알테오젠도 60만 원까지 가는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4조 1천억 원 계약으로 인해서 앞으로 실제 로열티 계약까지 이루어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어떻게 돼요? 시가총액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 근데 10조를 가더라도 그게 시작일 수 있다는 거죠. 알테오젠에서 봤잖아요. 제2의 알테오젠이 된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사고 싶죠. 여기 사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못 산다. 우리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하자. 그러기 위해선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valuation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valuation이 시장에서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인데 이건 관세 때문이고 다른 문제는 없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고 파악해야 되는지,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의 매매 타점, 실시간 매매 타점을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강세폭은 1% 이하로 적다. 강세 종목은 주도주 위주고 두산에너빌리티 7%, 알테오젠 4%, 금요일날 상승이 나왔다는 거고요. 모든 종목군들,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모든 종목군들은 신고가 종목군들의 하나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미증시는 금요일 휴장, 그리고 변동성이 줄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시장은 반등 성공, 반등은 주도주 위주로 반응이 됐다. ABL바이오도 마찬가지죠. 단기간에 상승폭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금요일날 약간 쉬어가는 움직임이지, 여기서 이격도를 좁히는 상황이 조금 나올 거고, 이격도를 좁히는 과정에서 소통방, 매매 타점 공유해 드립니다. 자, 내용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 종목이죠. 그리고 쭉 보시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4월 15일 에이비엘바이오 남은 물량 몽땅 매도하세요. 4월 15일. 그리고 나서 4월 15일 날 고점 나왔죠. 66,600원, 지금 64,900원. 가격 차이 크지 않습니다. 이격을 좁히는 과정. 이격을 좁히는 과정은 두 개가 있죠. 이평선이 끌어올려져야 됩니다. 가격을 버텨서 이평선이 올라와서, 즉 평균 가격이 올라와서 만나거나 주가가 내려가서 만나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요. 뭐가 먼저 나올지 모릅니다. 이건 시장이 판단을 하겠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물량을 줄여놓고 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가격대는 어디? 지금보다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valuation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우린 알테오젠에서 봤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ABL 바이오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알테오젠 이야기를 같이 드렸죠. 무슨 얘기냐? DI, HBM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인해서 상승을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이때부터 그런 내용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매수한 게 아니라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매매했죠. 그런 결과 25%, 14% 매매 계속하죠. 떨어지고 나니까 안 해요. 그쵸? 와 싸다, 와 싸다 이런 거 안 하는 겁니다. 싼 종목 매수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매수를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DI 말고 바이오 쪽 볼게요. 알테오젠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 신고가 구간만 계속해서 공략을 해왔을 때 수익 구간 꾸준하게 발생하죠. 30% 이상씩. 그리고 ABL 바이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ABL 바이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 이거 작년이에요. 14%. 그쵸? 올해 같은 경우에 어때요? 쭉 올려서 보면 4월 15일 날 전량 매도했을 때 76%. 저 다시 삽니다. 다시 사는 가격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신고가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했고 떨어지고 이격 좁히면서 다시 매매를 한 결과 상한가 급등, 그쵸? 76% 수익 구간. 이런 내용들 소통방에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다? 시장에 대한 이해를 계속해서 시켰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가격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었을 때 70% 이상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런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ABL 바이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즉 ABL 바이오와 알테오젠과 같은 이런 주도주 신고가를 매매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여기 ABL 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달, 2월달 시장 괜찮았거든요. 근데 관세 관련된 코멘트가 나오면서 시장 개 박살이 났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ABL바이오처럼 신고가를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었다는 점. 예를 들어서 그래요. 한화오션. 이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한화오션도 57% 수익 구간 2월 달에 발생을 시켰거든요. 한화오션 끝내고 나서 어디 쪽으로 바로 갔느냐? 삼성중공업. 한화오션도 조선주, 삼성중공업도 조선주입니다. 어때요? 한화오션 매도하고 나서 매수한 결과 17%의 수익 구간 또 만들었죠. 이런 모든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조기 대선 있고요. 그리고 조기 대선 관련해서 ABL 바이오와 함께 주도주를 공략을 같이 해야 되는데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